안녕, 만나서 반가워. 한성민 글 그림. 쓱, 쑥, 묵, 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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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만나서 반가워. 안녕, 난 매너티야. 안녕, 난 듀공이야. 안녕, 난 바다코끼리야. 난 펭귄. 다들 여기 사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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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여기 플로리다에 살아. 난 저 멀리 호주에서 왔어. 난 추운 북극에서 왔어. 난 더 추운 남극. 그런데 여긴 어떻게 오게 됐어? 난 살 곳을 찾으러 왔어. 난 남극으로 가는 길이야. 거기에 큰 얼음이 있대. 어? 난 더 큰 얼음을 찾아 북극으로 가는 중인데. 집은 어쩌고? 우리 집은 태풍과 해일에 쓸려가 버렸어. 우리 집은 녹아서 없어지고 있어. 어? 우리 집도 녹고 있는데. 여기도 태풍과 폭우가 심해지고 있어. 여기도? 휴, 여긴 너무 덥다. 그러게, 더워도 너무 더워. 여긴 원래 더운 곳이긴 한데 예전보다 더 더워졌어. 내가 살던 곳도 예전보다 더워졌어. 난 더운 곳에서 살 수 없어. 음냠. 바다 코끼리야, 정신 차려. 그런데 왜 이렇게 더워졌을까? 혹시 더워져서 태풍과 해일이 심해졌을까? 여기가 더워져서 북극 얼음이 녹는 거야? 더우면 얼음 녹지. 예전에는 해안가에 나무도 많고 시원했는데. 맞아.
요즘에는 나무보다 건물이 더 많아졌어. 나무보다 건물이 많다고? 건물이 뭔데? 건물은 사람들이 세운 집 같은 거야. 건물에는 사람들이 많이 들어갈 수 있어. 건물이 많아져서 더워진 거야? 그런 거야? 사람들이 나무를 다 베어내고 건물을 세워서 더워진 것 같아. 그럼 나무, 다시 나무가 많아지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해? 건물을 없애자. 건물을 부수자. 건물을 없애면 사람들은 우리처럼 집을 잃을 거야. 하지만 이대로 사람들이 건물만 세우면 우리가 살 곳이 없어지잖아. 그럼 어떡하지? 우리가 나무를 만들자. 얘들아, 나무는 심는 거야. 그런데 우리는 나무를 심을 수가 없잖아. 아, 우리는 나무를 심을 수 없구나. 그래? 음, 그럼 누가? 누가 나무를 심을까?